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삼성 갤럭시 스마트폰에서 GIF 슬라이드쇼 사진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행을 다녀오거나 기념일, 각종 행사 등 수백 장씩 쌓이는 사진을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고자 할 때 어떠한 방식을 사용하시는지요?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 카톡으로 사진을 보내는 방법입니다. 요즘에는 사진 묶어 보내기 기능이 있어서 여러 장의 사진을 한 번에 보낼 수 있게 되었지만 사진의 매수가 많아질수록 일일이 사진을 넘겨보는데 부담이 있게 됩니다. 슬라이드쇼 동영상의 경우 화질이 좋다는 장점이 있지만 용량이 커지게 되어서 다운받아 시청하기에 부담스러울 때가 종종 있게 됩니다. GIF 슬라이드쇼 사진은 동영상에 비해 화질은 떨어지지만 용량이 작아서 여러 장의 사진을 한 번에 보기에 부담이 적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실제로 스물아홉 장의 사진을 슬라이드쇼로 만든 GIF 슬라이드쇼 사진이 일 메가바이트 내외라는 것을 보면 GIF 사진의 장점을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슬라이드쇼를 만들 사진을 select하여 별도의 앨범에 복사하는 것이 좋습니다. 갤러리 아이콘을 터치하여 화면 아래쪽에 앨범 버튼을 터치합니다. 화면 위쪽에 점 세 개 버튼을 터치하여 나타나는 팝업 메뉴에서 앨범 만들기 항목을 터치합니다. 자판을 사용하여 앨범 이름을 적어줍니다. 앨범 이름을 적어준 후 추가 버튼을 터치합니다. 앨범 화면에 새로운 앨범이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슬라이드쇼를 만들 사진이 들어있는 앨범을 선택합니다. 저는 카메라 아이콘을 터치하였습니다. 슬라이드쇼를 만들 사진을 선택합니다. 사진 선택을 마쳤다면 화면 아래쪽에 더보기 버튼을 터치하여 나타나는 팝업 화면에서 앨범으로 복사 항목을 터치합니다. 앨범을 선택하는 화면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미지를 복사하려는 앨범을 선택하여 터치합니다. 선택된 사진이 복사됩니다.
복사를 마쳤다면 뒤로 가기 버튼을 누른 후 이미지가 제대로 복사되었는지 선택된 앨범으로 이동하여 확인하여 줍니다. 슬라이드쇼 표지 이미지를 만들기 위해 표지로 사용하고자 하는 이미지를 선택한 후 화면 아래쪽 연필 모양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화면 아래쪽에 스마일 모양 아이콘을 터치한 후 텍스트 버튼을 터치하여 줍니다. 사진에 글자를 적어주는 화면이 나타나게 됩니다. 원하는 제목을 적어준 후 글꼴과 색상 등을 선택하여 글자를 꾸며줍니다. 모든 설정을 마쳤다면 화면 위쪽에 완료 버튼을 터치합니다. 글자 박스 모서리에 조절점을 드래그하여 글자의 크기를 설정합니다. 글자 박스 안쪽을 드래그하여 글자의 위치를 설정합니다. 화면 아래쪽에 텍스트 메뉴를 터치하여 글자 박스를 하나 더 생성합니다. 앞에와 같은 방식으로 원하는 문구를 적어주고 글꼴과 색상 등 글자를 꾸며준 후 글자의 크기와 위치를 설정하여 슬라이드쇼 표지 이미지를 완성하여 줍니다. 화면 아래쪽에 점 세 개 버튼을 클릭하여 나타나는 팝업 메뉴에서 다른 파일로 저장 버튼을 터치하여 이미지를 다른 파일로 저장하여 줍니다. 이미지가 제대로 저장되었는지를 확인하여 줍니다. 이번에는 콜라주 사진을 만들어주기 위해 콜라주 사진을 만들 이미지를 선택합니다. 화면 아래쪽에 더보기 아이콘을 터치한 후 나타나는 팝업 메뉴에서 만들기 항목을 터치합니다. 새로 만들기 항목 중 콜라주 아이콘을 터치합니다. 사진의 비율과 레이아웃 등을 설정한 다음 저장 버튼을 클릭하여 콜라주 이미지를 저장합니다. 사진에 글씨를 넣는 방법과 콜라주 이미지를 만드는 방법은 지난 유튜브 내용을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콜라주 이미지를 만들 때의 한 가지 팁은 사진 촬영 시 해당 장소에 간판 등을 촬영하여 사용하게 되면 사진에 자막 작업을 따로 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슬라이드쇼를 만드는 시간이 줄어들 뿐만 아니라 좀 더 세련된 슬라이드쇼 제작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이제 다시 한번 파일 관리를 위해 슬라이드쇼 앨범에서 표지 작업을 위해 사용된 이미지와 콜라주 사진을 만들기 위해 사용되었던 사진을 선택한 다음 화면 아래쪽에 휴지통 모양의 삭제 버튼을 터치합니다. 나타나는 메시지에서 휴지통으로 이동 버튼을 터치하여 사진을 삭제합니다. 콜라주 이미지는 별도의 앨범에 따로 저장되기 때문에 뒤로 가기 버튼을 눌러 콜라주 앨범으로 이동한 다음 만들어 놓은 콜라주 이미지를 선택하여 화면 아래쪽에 더보기 버튼을 터치하여 나타나는 팝업 메뉴에서 앨범으로 복사 항목을 터치하여 이미지를 복사하고자 하는 슬라이드쇼 앨범을 터치하여 사진을 복사합니다. 이제 슬라이드쇼 앨범으로 이동합니다. 화면 위쪽에 점 세 개 버튼을 클릭하여 나타나는 팝업 메뉴에서 만들기 항목을 터치합니다. 새로 만들기 항목 중 GIF 아이콘을 터치합니다. 이미지를 선택하는 화면이 나타나게 됩니다. 각각의 이미지를 터치하여 GIF 사진을 만들고자 하는 사진을 선택합니다. 이때 사진을 터치하는 순서가 슬라이드쇼 사진의 순서가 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순서에 맞춰 이미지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미지 선택을 마쳤다면 화면 아래쪽에 GIF 아이콘을 터치합니다. 화면 아래쪽에 타임라인 아이콘을 터치합니다. 사진의 순서를 바꾸기 위해서 원하는 사진을 일 초간 누른 후 원하는 사진으로 드래그하면 사진의 순서를 서로 바꿀 수 있게 됩니다. 또한 플러스 버튼을 터치하여 사진을 추가하거나 휴지통 버튼을 터치하여 선택된 사진을 삭제할 수 있게 됩니다. 화면 아래쪽에 비율 버튼을 터치합니다. 사진의 비율을 설정하는 화면이 나타나게 됩니다. 별다른 목적이 없다면 가장 왼쪽에 있는 원본 비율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화면 아래쪽에 속도 아이콘을 터치합니다. 슬라이더를 드래그하여 화면의 전환 속도를 조절하여 줍니다. GIF 슬라이드쇼 사진의 경우 속도를 일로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화면 아래쪽의 방향 버튼은 거의 사용되지 않습니다. 데코 아이콘은 GIF 사진에 글자를 넣어줄 수 있는데요. 글자는 사진 한 장이 아닌 GIF 사진 전체에 글자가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설정을 마쳤다면 화면 위쪽에 저장 버튼을 클릭하여 GIF 슬라이드쇼 사진을 저장합니다. 저장된 사진은 GIF 앨범에 저장됩니다. 갤러리에서 사진을 확인하도록 합니다. 이상으로 삼성 갤럭시 스마트폰에서 GIF 슬라이드쇼 사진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강좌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